월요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금요일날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상승 마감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1.31% 상승 마감이니까 거의 급등이죠. 근데 이 시장을 보면은 굉장히 왜곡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코스피는 312개 상승 종목, 떨어진 거는 546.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심하죠. 올라간 건 433, 떨어진 거는 873, 두 배수 이상이 더 많이 떨어졌어요. 지수는 올라가서 마감이 된 부분인데, 그래서 이게 왜곡 현상이 상당히 심한데, 시가총액 1, 2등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이제 코스닥에서 시총 1, 2등 애들이 급등하고 가는 장세다 보니까 굉장히 좀 박탈감 좀 들죠. 여튼 요거는 당분간 더 이어진다고 보셔야 되는 부분이 맞고, 그리고 12월 28일 날에 이제 대주주 매도, 양도세 회피성 물량이 끝나야 그 다음부터 이제 중소형주들이 좀 활기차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는 부분이죠. 여튼 그 시점까지는 딱 3주가 남았네요. 3주 정도가 남은 부분이고, 지금 시점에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셀트리온 얘네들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이들을 제외하고 밑에서 못 올라가고 이렇게 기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시총 상위 종목들 중에서 그런 종목들을 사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런 쪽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종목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대형주 중에서는 현대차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금요일날도 잠깐 말씀 좀 드렸었던 부분인데 19만원은 내려오지 않았던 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박스가 돌파가 된 거죠. 여기다 선 하나 더 그으면 이제 삼각수렴으로 이제 뛰어넘은 부분인데, 요거는 매수를 노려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박스가 돌파가 되면 보통 종목들이 최소한 20에서 30% 정도를 잡아요. 상승폭을. 그러면 이제 19만원대니까 목표치가 한 25만원 정도 전후, 이렇게 좀 보고 매수로 노리는 게 정석이에요. 이거는 내려오면 무조건 매수예요. 매수관을 잡는다 그러면 이 기준 양봉을 잡아놓고 몸뚱아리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인데, 얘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금요일날 내려오다 마른 부분이죠. 19만원 밑으로는 조금 힘들다고 보고, 19만 3천원 또는 이제 여기 18만 8천원 이렇게 요 구간에 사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요거 1% 2%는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이 몸뚱아리 안으로 들어왔을 때 분할로 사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대형주 중에서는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거는 LG전자, 실적 대비해서 못 올라간 LG전자가 지금은 굉장히 좀 괜찮아요. 자리가. 관심 있는 분들은 LG전자. LG전자도 지금 저항대는 이미 여기 작은 저항대죠. 여기를 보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쌍바닥으로 돌린 건데, 그러니까 9만원이 되는 거죠. 9만원. 9만원. 61선 장기평선 돌파해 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후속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쫓아갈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보면 좀 관심 있게 보는데, 저는 LG전자보다는 현대차가 훨씬 더 낫다고 보고, 근데 이제 현대차를 할 거면, 완성차를 할 거면, 저라면은 이제 앞으로는 전기차, 수소차가 이제 대세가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연기관차에서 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전기차, 이제 수소차로 이제 바뀌는 부분인데, 예, 그렇게 본다 그러면 큰 흐름상으로는 배터리를 하는 게 맞아요. 배터리 관련주들. 예, 배터리 관련주를 투자 관점으로 보시면 저는 가장 좋다고 보는데, 그냥 몇 가지 그냥 종목들만 이렇게 보시면, 제가 현대차를 살 거면은 현대차를 하셔도 되는데, 현대차를 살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제 배터리를 볼 것 같아요. 배터리 종목들 중에서는 보통 이제 가장 이제 알려져 있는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이게 지금 눌림목이 내려오는 것 같던데 보니까, 예, 에코프로비엠. 21선하고 이평선, 얘가 이제 골든크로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여기 14만원 근처 오면 여기가 이제 눌림목 매수로 괜찮은 자리에요. 14만 5천원에서 14만원 정도. 배터리 종목들은 잡아가지고 투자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투자 관점으로. 그러니까 현대차를 놓고 현대차를 한 25만원 정도 목표가 놓고 본다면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밀고 가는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외에도 좋은 건 많아요. 뭐 천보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너무 튀어나간 건 좀 그렇고, 예, 천보. 제가 이 눌림목은 잡을 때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 이 골든크로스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장기 이평선, 중장기가. 그러면 예, 21선에서도 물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요 밑에 있는 61선 있죠? 여기서 잡을 때가 저점 잡는 급수가 돼요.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는 만약에 기회 준다면 얘는 이제 16만 5천원 정도 요렇게 이제 자리를 잡으시면 되거든요. 매수 자리를. 정배열이 완성되고 내려온 61선 찍을 때 이때가 저점 잡는 눌림목 급수가 돼요. 그래서 천보, 에코프로비엠, 네, 이 정도가 차트상으로 좀 괜찮고, 그 외에 뭐 두산솔루션 이런 것들은 너무 이제 급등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뭐 얘기하기가 좀 그렇고, 차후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47,000원 정도, 이 정도는 내려와 줘야 되는데 이거는 좀 그렇고요. 제 기준에 따랐을 때는 이제 천보나 에코프로비엠 정도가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매수하기가 좀 괜찮은 자리 지금 내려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PNE 솔루션 같은 경우는 얘는 아직 이제 정확히 자리는 못 잡은 부분이에요. 이거는 그냥 이거는 차트상으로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에코프로비엠 천보 정도 두 개 정도 놓고 이번 달에 60일선 이쪽으로 오면은 매수 관점을 보시면 좀 괜찮다. 투자 관점을 노리신 분들은 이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여기가 1차로 노리시면 돼요. 2차는 뭐 빠지고 여기서 잡고 나서 한 10% 빠지면 한 번 더 사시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은 배터리 종목들 이번에 이제 저점 매수 할 수 있는 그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제가 HLB 바이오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95,000원 밑에 91,000원 사이, 그죠? 요 구간에서는 항상 바닥권에서 지금 박스권을 제거 이렇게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9만원하고 이게. 그러니까 박스권은 밑에 내려오면 사는 거예요. 위에 갈 때 사는 게 아니고. 요 구간에 매집을 해두셨다가 여기만 안 깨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바이오 종목은 1월 달에 항상 이제 컨퍼런스가 있으니까 그걸 겨냥해서 좀 보유하고 가시면 1월 한 지금부터 뭐 해봐야 뭐 한 달 보름 정도, 그 정도만 참고 보유하시면 먹을 구간이 상당히 좀 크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생각해서 HLB, 그러니까 낙폭과대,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은 것들 요거하고 또 하나 더 본다면 레고캠 바이오도 굉장히 괜찮은데, 저는 이제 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했었던 ABL 바이오, 이게 낙폭과대예요. 이것도 이제 자리 좀 다 잡아놓은 부분이고, 이것도 이제 26,000원, 그 다음에 23,000원 이렇게 이제 낙폭과대 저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바이오 종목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 얘기한다면 ABL 바이오하고 HLB 바이오, 아니 HLB 이렇게 두 종목 정도 이렇게 좀 굉장히 좀 괜찮으실 거예요. 자, 그냥 오늘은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종목 시간이 없으니까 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대선주 중에서 제가 범양건영 얘기했는데 주말에 좀 지난 금요일이죠? 목요일 밤에 뉴스가 나온 거니까 측근 측에서 안 좋은 소식이 좀 전했던 비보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한번 좀 뉴스 뭐 다들 아시는 부분이니까 잠깐 그냥 큰 것만 볼게요. 검찰 이낙연 측근 별건 혐의 조사는 사실 무근이다. 급여 형식 금품 수수 혐의 사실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서 그 부실장의 별건 혐의 조사한 적이 없다고 5일 밝혔다. 이 내용이죠. 그래서 뭐 이렇고 저렇고 이제 또 구설수에 이제 올라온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인맥주들이 조금 흔들렸었던 부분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재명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한 부분이고, 근데 이게 이제 정책주는 정부 정책주는 상관이 없어요. 정부 정책주는 여기에 뭐 해당 사항이 없. 정부 정책주는 예를 들어서 뭐 그 뭐야 가덕도 신공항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해저터널, 도심재생 뭐 이런 것들은 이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 인맥주만 그런 거죠. 이낙연 당대표 인맥주들만 좀 흔들렸었던 부분이죠. 거기에 이제 가장 이제 흔들림 심했던 게 이제 삼부토건, 그 다음에 뭐 휴림로봇, 뭐 그 외에 이제 인맥주들이 흔들렸던 부분인데, 금요일날 기준 잡고 보면은 이제 이낙연 당대표 친동생이 이제 대표이사로 있는 삼부토건이 가장 많이 흔들렸었던 부분이에요. 그죠? 근데 흐름을 보면 저는 이거는 판단을 각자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범양건영도 이것도 이제 인맥주로 들어가다 보니까 흔들린 건 맞아요. 근데 요거는 아직까지는 가덕도 신공항 쪽으로는 붙지를 않았습니다. 그쪽 테마로는 아직 엮이지는 않은 부분이고, 인맥주라는 건 이제 시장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잠깐 흔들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금요일날 이 삼부토건은 이 4,000원 낙폭과 대자리가 4,000원이었거든요. 4,000원이었는데 제가 문자를 조금 늦게 보내서 여기서 문자를 이제 4,100원, 4,000 사이 매수하라고 보냈는데 그냥 내리셀이 올라가가지고 문자 받고 하신 분들은 못 샀고요. 방송 듣고 하신 분들은 여기 사가지고 4,500원에 이제 단기로 이제 매도는 했어요. 이거는 수익 보고 나온 부분이에요. 방송 듣고 하신 분들은 이 기법이 정확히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처리된 부분인데, 일단 얘는 원래 저 자체가 삼부토건은 이제 끌고 가려고 했어 봤던 종목은 아니고요. 끌고 가는 건 얘가 아니라 다른 쪽이에요. 이거는 이제 시총이 높기 때문에 자리 오면 단기 매매만 하겠다라고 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된 부분이고, 범양건영은 제가 전에부터 얘기했어요. 이거 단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5,200원에서 5,000원 사이 요 구간에서가 1차 매수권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딱 그 자리에서 끝난 거죠. 종가가 5,080원이니까 1차 매수가에서 끝난 거예요. 사실상은. 그죠? 사실상 1차 매수가고 한 번 더 내려면은 4,500원 정도 한 번 더 사시면 된다 그랬죠. 인맥주를 떠나가지고 이게 여기서 급등했을 때 우리가 이제 100% 이상 수익 나올 때가, 100% 이상 수익권이 나왔을 때 이때가 이제 SOC 관련해가지고 급등이 나왔었던 부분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무 이거 인맥주에 여기다가 얽매여서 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이제 5,100원, 평단가 5,100원 1차, 4,600원 정도에서 한 번 더. 관심 있는 분들은 하시면 되는 거고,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수익권 나올 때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근데 저는 유효하다고 봐요. 유효하다고 보고, 인맥주가 불안하다고 판단되시면은 이제 정책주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책주 말 그대로. 정책주는 뭐 저는 상관이 없으니까. 대선주 중에서 인맥주를 제외하고 정책주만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인맥주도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이제 당분간은 이재명 도지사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탄력이 좀 붙을 거예요. 단기 매매하기도 좋고, 그래서 동신건설, 프리엠스, 프리엠스죠, 프리엠스. 뭐 갭 떠서 얘네 쫓아간 소리가 아니라 움직이다가 충분한 조정이 들어오면 단기 매매하기에는 이쪽이 좀 당분간은 괜찮지 않나 이렇게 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동신건설하고 프리엠스는 이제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번 노려볼 예정이고, 어쨌든 범양건영은 저는 아직까지도 저는 1차 매수하고 분할 매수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판단은 이제 각자 해서 보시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튼 뭐 인맥주를 떠나가지고 차후에 SOC, 그 다음에 이제 가덕도 신공항, 그리고 뭐 실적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중요한 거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나가 보면 알겠지만 뭐 지금 뭐 당장 일단 그 터진 사건에 대해서는 호재로 당장 뭐 이렇게 주가가 급반등하기는 쉽지는 않겠죠. 쉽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희석되고 또 원상태로 또 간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튼 판단 그렇게 알아서 잘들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가 이제 자리 잡았다 그랬죠. 그래서 현대공업은 금요일날 주의딱지가 붙어가지고 조금 눌렀는데 여기 역시 매수간 영역 맞습니다. 맞는 거고, 이 저점이 얼마야? 9,300원만 안 깨면 전혀 상관이 없어요. 물론 21선이 깨지면 조금 구리기는 하죠. 그죠? 그래도 현대차가 가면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하고 매수권 영역에 있는 거예요. 지금 매수권 영역에 있는 거고, 이것도 이제 단기로 보지 말고 나 현대차를 대신에 얘를 들고 한번 가보겠다 생각하고 저는 보유하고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한 9,300원에서 손절가를 조금 여유있게 잡아놓고 보시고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예, 요거는 뭐 10,000원 정도 전후에서는 여전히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동국제강은 이제 뭐 그냥 치고 갔으니까 이거는 물 건너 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대공업 10,000원 전후 매수 가능, 손절가는 9,300원 조금 여유있게 잡으세요. 예, 현대차 가면은 어쨌든 나중에 따라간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한 종목 정도 보고, 동신건설하고 프리엠스 중에 이재명 관련 중에서 조정이 좀 잘 나오면 한번 단기매매 선수들을 노려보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